일주일에 한 번은 스포츠를 즐기는데 10년지기 농구하는 친구들이 다 성인이 되어서 시간 맞추기도 힘들고 몸 관리도 잘 안 돼서 뛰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졌네요. 93년생 주제. 그래서 주로 혼자 농구를 할 때는 자전거 타고 부산 교대역 근처 온천천 세병교라는 다리 밑에서 농구를 했습니다. 여기 오면 코트는 4개, 한쪽 끝은 주로 연습, 나머지 코트 3개는 주로 게임을 하는데 여기서 제일 가운데 코트에는 농구 고인물 아저씨들과 동호회에서 활발히 운동하시는 분들이 진을 치고 있어서 같이 하면 재밌지만 저는 잘 못해서 맨날 혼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다른 분들과 함께 한답니다. 오늘은 게임 전후반 12, 13점 총 25점 경기를 했고 그 중에 하이라이트 장면 몇 개 뽑아봤습니다. 처음에 순조롭게 이기다가 모든 스포츠를 즐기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겼다고 생각하고 설렁설렁 하다가는 결국 따라잡히고 역전당하는 분위기, 기세 같은 게 있는데 7, 8점 나는 걸 따라붙어서 질 뻔했는데 저희 팀 에이스가 해결해줬어요. 25점 중에 그분이 한 15점 넣은 것 같아요. 저는 5, 6점? 대신 어시스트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A패스충이라. 실수한 거 한 2개가 아쉬웠고 또 돌파를 발목인데 끊어진 이후로 잘 안 하는데 확실할 땐 해야겠다라고 좀 반성했어요. 좋아한다라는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겠다고 다짐해도 결국 다시 하는 것이라고 저는 정의를 내렸어요. 농구라는 스포츠가 제겐 첫 번째로 인생을 바꿔준 사건이거든요. 노력을 알게 되고 팀워크를 알게 되고 인생을 함께할 친구를 만들어준 소중한 농구, 이제는 안 다쳐가며 즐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